가정의 달 5월을 맞아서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 되기를 소망하는 찬양을 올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5월의 구호를, 앞에 있는 구호를 가지고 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가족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한번 인사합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 서로는 가족이요, 교회와 가정 안에서도 우리가 이 믿음의 가정이 이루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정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서 예전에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한테 소개했는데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정년 퇴임한 남편이 아침에 늦음하게 일어났습니다. 이제 퇴임을 하고서 갑작스럽게 일이 없다 보니 늦음하게 일어나는데 보니까 아내가 없는 거예요. 이 여자가 어디 간 거야 하면서 물먹으로 냉장고에 가보니까 냉장고에 종이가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까불지 마라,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그 옆에 자잘한 글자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입니다. 가스불 조심해라, 불 조심해라, 지, 지퍼는 닫고 다녀라, 마, 마누라가 어디 있는지 찾지 말아라, 라, 라면으로 적당히 때워라. 아마도 정년퇴임하고 요즘 뭐 삼식이라고 그런 말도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힘들었는지 어느 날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서 이 종이를 그대로 찢어버리려다가 뒤집어 써놨습니다. 뭐라고 써놨냐? 웃기지 마라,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웃기고 있네. 기, 기다릴 줄 알았냐? 지, 지퍼는 내가 알아서 한다. 마, 마누라 어디 갔는지 알고 싶지도 않다. 라, 라면 좋아하네. 지금 호텔에서 밥 먹고 있다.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우리 순천중앙교회 모든 가정에 이런 가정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순천중앙교회 가정은 이기심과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고 사랑과 환대로서 구원의 역사를 여러분의 가정에서 체험하는 천국과 같은 가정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아서 오늘 찬양대도 찬양을 가정에 또 맞춰주셔서 참 감사한데, 행복한 가정을 세워가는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여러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는데요. 오늘 또 세 번째로 우리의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세워가는 지혜를 배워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시간에 무엇이 우리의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세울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묵상해 보다 보니 딱 한 가지 모여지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만이 우리의 미래요, 복음만이 우리를 세우는 능력이요, 복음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하게 세워가는 유일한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도 그래도 복음, 여전히 복음, 결국은 복음, 복음만이 우리의 인생의 회복의 능력일 뿐만 아니라 가정을 행복하게 만드는 비결이다. 그래도 복음, 여전히 복음, 결국은 복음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십자가의 사랑, 그 주님의 은혜에 힘입어 오늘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예배자로 서서 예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지금도 우리를 주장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셨다라는 사실, 이게 복음이요 기쁜 소식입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였는데 예수께서 그 사망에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힘입어서 거기에서부터 시작하여 우리는 삶을 회복하고 또 여러 일들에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자신을 내어주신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신앙의 신비를 이곳에서 경험하고 우리의 가정에서 경험하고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체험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 뭐가 있느냐? 예수께서 우리 자신을 내어주신 삶의 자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신앙인들이 특별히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는 많은 자리에서 복음을 자랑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무언가의 뒤에 숨어서 복음이 혹시 부끄러워지는 그런 자리는 없으십니까? 복음은 교회 안에서나 신앙생활 안에서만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당하게 자신의 삶 속에서, 많은 관계 속에서 복음을 이야기하지 못하는 까닭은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렇게 연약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과거에도 지금에도 언제나 선포될 때 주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의 능력으로 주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능력이에요. 과거의 시절에만이 아니라 오늘의 이 시절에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로마에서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은 로마 교회 형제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의 비밀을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로마 교회 성도들 가운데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들을 향해 편지를 쓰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로마에 있는 형제 여러분, 저는 예수님의 복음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로마에 있는 수많은 철학의 원리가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로마에 있는 수많은 수학적 지식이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풀어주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풀어주신 것이 복음 아닙니까?
이 복음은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하게 하며 새로운 인생의 기쁨을 체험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고백과 이 선포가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복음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늘 샘솟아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증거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복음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민족과 언어와 시대와 인종을 초월하여 오늘도 계속해서 전파되는 곳마다 마음의 울림을 주고 죄악에서 떠나고 싶은 결단을 주고 하나님께로 많은 영혼을 돌아오게 하는, 오늘도 살아 역사하는 능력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로마서 1장 16절 후반에 나와 있듯이 복음은 유대인들에게도 필요하고요, 헬라인인 로마인들에게도 필요하고, 그리고 오늘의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 대한민국에도 필요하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절실하게 필요한 능력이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의 크기가 너무 커서 혼자 가지고 있지 못하고 평생토록 복음을 맛보고 복음을 누리고 복음을 전하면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복음의 비밀이 너무나도 커서, 복음의 능력이 너무나도 좋아서. 복음을 아는 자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복음과 함께 복음을 닮아 복음의 특성으로 살아감을 사도 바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세워가는 첫 번째 지혜요 능력을 꼽자면 그것은 복음의 원리인 것입니다. 복음의 원리로 살 때 복음의 능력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원리를 살아내지 못하면 복음의 능력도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평생 예수님 잘 믿고 평생 나에게 맡겨준 직분도 잘 감당하며 헌신해왔고 기도 생활도 열심히 했는데 왜 우리 가정에 이런 문제가 생깁니까, 주님? 참 안타까운 자리죠. 신앙이 능력 있게 가정을 새롭게 해야 되는데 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의 이 내 노년의 인생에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문제의 자리에서 항변해 보지만 주님이 오히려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의 가정에서, 너희의 문제의 자리에서 복음의 원리로 살았느냐? 복음의 원리로 살아라. 그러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처럼 누군가를 위해서 나를 내어주는 삶, 누군가를 위해서 여러분을 나누어주는 삶, 그것이 복음의 원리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사신 삶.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나를 내어주는 삶, 네, 그것이 복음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우리의 가정을 행복하게 만드는 비결은 어떤 문제가 있든지 그 안에 자세히 보시면 내어주는 삶이 없어요. 내어주는 삶을 살 때 행복이 시작되는데 그것이 복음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생활 안에 그 복음의 신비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묵상했던 에베소서 5장 31절 32절 말씀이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고 배웠듯이 남편은 아내 사랑하기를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 주심같이 생명까지 내어 주셨잖아요. 아내는 남편 사랑하기를 교회가 머리 되신 예수님을 섬기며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듯이 드리듯이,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생활은 자신을 서로에게 내어주는 일로부터, 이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처럼 이 신비처럼 서로에게 내어주는 것으로부터 복음의 신비를 가정에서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넌 내 거야. 그러니 너는 내 뜻대로 해야 돼. 그러니 문제가 생겨나는데 복음의 원리는 나를 내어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는 내 거야. 나는 당신 소유야. 여기서부터 행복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팔남매의 다섯 번째로 태어나서 농촌에서 힘들게 자랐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철이 들었던지 내가 대학을 가고 또 삶을 잘 세워가기 위해서는 등록금을 받지 않은 그런 대학을 가야겠구나. 우리 가정 형편으로는 공부를 할 수가 없겠구나 해서 등록금을 안 내고 다닐 방법을 찾아보니까 육군사관학교. 그래서 사관학교에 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다라는 것이. 그렇게 꿈을 꾸고 열심히 공부해서 사관학교에 당당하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건장한 청년, 열심히 있는 훌륭한 청년. 그래서인지 학교 생활 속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미래를 약속하는 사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시간은 흘러서 학교를 졸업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임관해서 처음에 전방으로 배치를 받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만 소대원의 잘못으로 이 전방에서, 최전방에서 수류탄이 터져버리는 거예요. 이 전방에 가면 수류탄 한 발을 주고 또 오른쪽에는 뭐 탄창을 주고 실탄을 줍니다. 그래서 이 잘못하면 정말 수류탄이 터지는 거예요. 근데 소대원의 잘못으로 수류탄이 터져버렸어요. 이 사고로 손과 한 팔이 잘려져 나갔어요.
헬멧을 뚫고 들어간 파편이 머리에서 24개나 박혀가지고 그거 뽑는 수술, 대수술이죠. 생명을 내놓는 수술이었습니다. 모든 꿈이 다 무너졌습니다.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회복을 기다리는 어느 날 문득 드는 생각이, 내가 이렇게 절망스럽지만 내 인생을 포기하고 싶지만 내 옆에 사랑하는 내 여자친구가 그대로 있어주기만 한다면 나도 내 인생의 이 절망스러운 인생을 그래도 열심히 살아볼 수 있을 텐데, 그런데 내 이 몰골을 가지고 내 여자친구가 함께 옆을 지켜줄 수 있을까? 이런 나를 사랑해 줄 수 있을까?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병원에 여자친구가 면회를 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자기야, 나 손이 없고 팔이 잘려졌는데 이래도 나를 사랑해? 아, 그럼 사랑하지. 그럼 너 나랑 결혼해 줄 수 있어? 아, 그럼. 내 팔이 한 팔이 없는데. 이 바보야, 내가 네 팔을 사랑했니? 너를 사랑했지. 참 말도 곱게 해야 되는 거죠. 자매는 그렇다 치고 그 자매 부모님들은 어떠했겠습니까? 아버지가 엄청난 반대를 합니다. 네가 제정신이냐 지금. 그때 딸이 말합니다. 아빠가 사고로 팔을 잃어버렸으면 엄마가 아빠 떠나도 되는 거야? 듣고 보니 아닌 거예요. 우리가 이 나이 먹어서 서로 그런들 떠나겠니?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내 사랑하는 사람을 떠날 수가 없어. 이 말 앞에서 아버지가 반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일찍 결혼을 합니다. 비록 한쪽 팔은 없지만 눈이 있고 입이 있어 감사하면서 그래도 이것으로 먹고 살아야 하니 방법이 없을까 해서 영문학을 열심히 공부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누구냐면 조소환 사장이라는 분인데요. 전 애경산업의 이사를 역임했고 KTF 부사장을 역임했던 분입니다. 지금도 국내 마케팅의 대가로서 알려져 있으면서 이 세라젬 헬스 앤 뷰티라는 그런 회사의 대표이사입니다. 그럼 세라젬이라는 회사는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대표이사가 폭탄 맞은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이 가정이 어떻게 건강한 사람도 이룰 수 없는 성공의 자리에 설 수 있었겠습니까? 사람의 지혜였을까요? 사람의 방법이었을까요? 인간의 눈으로 어떻게 폭탄 맞은 지체를 잃은, 팔을 잃은 그 사람과 살겠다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오직 복음의 원리, 사랑 안에서 부부 서로가 서로에게 자신을 내어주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복음의 원리로 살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복음의 능력이 임하여 건장한 사람도 이룰 수 없는 열매를 그들의 인생 가운데 맺게 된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능력, 자신을 내어주는 삶.
행복한 가정을 세우는 비결은 서로에게 자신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자신을 내어주지 않으면 그 자리에 행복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신앙이라는 것도 주님이 나에게 하셨듯이 내 자신을 내어줄 때 거기에 복음의 신비, 복음의 능력이 임하여 진정한 신앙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신앙이 지금 행복하지 않은 까닭은 신앙의 자리에서 내어주는 자리가 없기 때문인 것이에요. 아니, 예전에 목사님 많이 헌신하고 많이 줬어요. 그러니 그 시절에 행복하셨죠. 지금은 행복하지 않은 까닭은 많이 내어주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살아있는 신앙으로 살 때 오늘 주님이 주신 살아있는 은총을 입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복음의 원리, 나를 내어주는 삶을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교회학교 찬양이 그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불러보시면 좋겠는데요. 함께 불러봅니다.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이상하다 동전 한 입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 오 사랑. 자, 거기까지. <laughs> 네, 오도 했습니다. 신나는 거예요. 왜 신날까요? 자꾸 버리고 주는데 뭐가 신나요? 거기에 이상하게 나누고 나누고 또 주고 비우는데 채우시는, 충만케 하시는, 충분케 하시는, 풍성케 하시는 놀라운 복음의 신비가 체험되니 여러분 그 자리에 기쁨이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것이에요. 자꾸 내 것을 나눴어요. 근데 채워지는 거예요. 자꾸 섬겼어요. 그런데 무언지 모르게 풍성해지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의 신비요, 복음의 비밀이요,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시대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복음의 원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미 주신 복음의 은혜를 가지고 여러분의 가정생활 속에서 나를 내어주는 예수님과 같은 복음의 원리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어주십시오. 남편에게 내어주십시오. 아내에게 내어주십시오. 거기에 놀라운 신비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세워가는 첫 번째 지혜, 예수님처럼 나를 내어주는 것이 그 복음의 원리가 행복의 비결이다. 두 번째, 우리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세워가는 지혜는 한번 따라합니다. 성전의 원리.
자, 이 두 가지만 오늘 기억하십시오. 자, 첫 번째는 뭐죠? 복음의 원리. 두 번째는 성전의 원리. 여러분, 쉽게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이 쉬운 것을 가서 가정에 가서 실천하라고, 잊어버리지 말고 실천하라고 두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복음의 원리, 성전의 원리. 이 성전의 원리도 결국 복음이 뿌리입니다. 복음이 역사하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반드시 세워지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역사하는 곳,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반드시 교회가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이 복음의 불모지였던 순천 지역에도 누군가 복음을 전하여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이 둘 셋 모이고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세워갔던 그 자리, 바로 그 자리가 교회가 서졌는데 바로 그 교회가 우리 순천중앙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선포된 곳에는 교회가 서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 복음으로 변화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임재에 복음의 능력을 가슴과 영혼에 채워 저 세상으로 파송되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심령에 복음의 능력을 지금 충분히 받으면서 이제 세상으로 파송되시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 그런 능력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요소가 있는데, 교회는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 교회의 거룩성을 지켜나가는 비결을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성전 건축의 원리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6장 7절에 보면 성전 건축의 원리, 성전 되는 원리를 하나 가르쳐 주는데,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하고 우리 교회를 행복하게 하는 비결이 여기 속해 있는 거예요. 복음을 통해 세워진 교회가 거룩한 성전이 되어야 되는데 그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찾아보면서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하나님의 설계도를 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건축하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건축하는 그 건축의 방법이 있는데, 돌을 뜨고 정으로 다듬는 것은 돌 뜨는 곳에서 따로 하고, 거기에서 다듬어진 돌, 그것을 가져와서 성전에서는 어떻게 한다? 서로 맞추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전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전을 세워가는 원리요. 이것이 오늘의 시대의 교회를 세워가는 원리요. 특별히 교회와 같은 가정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가정을 세워가는 원리가 바로 이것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을 더불어 교회를 복음의 능력으로 세워진 믿음의 공동체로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가기 위해서 돌 뜨는 곳과 돌 맞추는 곳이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가정에서는 서로 맞춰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서로 맞춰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서로가 만나서 이룬 교회와 가정은 서로 고치고 다듬고 바꾸는 것이 아니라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서로 맞추기만 하면 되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서로 맞추어 주시는 성전의 원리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서로 맞추어 주시는 성전의 원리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행복하지 않느냐? 이 성전의 원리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 성전의 원리로 맞추는 성전의 원리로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곳이 하나 있어요. 뭐냐? 돌 뜨는 곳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고치고 다듬는 돌 뜨는 곳. 여러분, 우리를 어떻게 고치고 다듬습니까? 우리 서로가 서로를 고치고 다듬으려고 해서 다듬어집니까? 아무리 훌륭한 설교요, 아무리 훌륭한 권면이어도 들을 귀가 열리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런데 고치고 다듬어지는 자리가 있어요. 기도의 자리인 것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자리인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철저하게 고치고 다듬고 바꾸어내는 돌 뜨는 자리, 그 자리가 없이는 우리는 가정에서 서로 맞출 수가 없습니다. 가정에서 서로 바꾸고 고치려 하니까요. 우리는 교회에서 서로 맞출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서 서로 바꾸고 고치려 하니까요. 온전한 거룩한 성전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 오늘날 세상은 물론이요, 성전이 되어야 할 교회와 가정이 수도 없는 방망이 소리와 도끼와 철연장 소리로 가득합니다. 왜 그렇게 시끄럽고 왜 서로를 서로에게 맞출 수 없는 것일까요? 돌 뜨는 곳이 없어지기 때문에 수많은 기도원이 비어가고 있어요. 교회 안에 기도의 자리가 비어가고 있어요. 예배의 자리가 비어가고 있어요. 돌을 뜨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켜놓고 방송을 켜놓고 설교를 듣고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여러분 코로나 시절에 경험해 보셨잖아요. 작은 화면에 의지해서 예배를 드려도 느낌이 잘 안 와요. 감동이 잘 안 돼요. 왜 그렇게 시끄럽고 서로에게 맞추는 자리가 되어지지 않을까? 그것은 고치고 다듬고 바꾸어야 할 돌 뜨는 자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의 신앙과 인생과 가정에는, 그리고 우리 교회에는 돌 뜨는 자리가 반드시 확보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돌을 하나님의 설계도에 맞게 고치고 다듬어야 하는데 돌을 뜨지 않은 채로 성전인 교회와 가정으로 가져와 맞추려 하니 거기에서부터 서로 고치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돌을 돌 뜨는 곳에 잘 다듬어가지고 고쳐가지고 성전에 가져 서로 맞출 때 기초가 맞춰집니다. 기둥이 맞춰져요. 신납니다. 하나하나 맞춰져 세워가는 게 천정이 맞춰지고 완성이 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 기쁘고 기쁘다 보니 행복하고 서로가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게 얼마나 기쁠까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모습이 바로 그것이라는 거예요. 이 성전의 원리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날 가정과 교회가 행복하기 위해서 절실한 것이 이것입니다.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우리 자신을 다듬고 고치고 돌 뜨는 자리에 엎드릴 때에 진정으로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고 우리 교회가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돌 뜨는 곳을 확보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가정의 기도의 자리를 확보하셔야 되고요. 여러분, 교회 안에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들이 넓어지셔야 한다는 거예요. 선교회 안에, 권사의 안수집사의 안에, 부서 안에 기도 없이 사역을 해요. 기도 없이 어떻게 맞춰요? 맞춰지지 않으니 철연장 소리가 들립니다. 도끼 소리가 들려요. 주님이 그렇게 가르치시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돌 뜨는 곳에서 그 기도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잘 다듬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안에서 함께 모여 우리 지체가 서로 연결되고 상합하여 그리스도의 몸이 되듯이 서로 맞추고 맞출 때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의 역사가, 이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 안에 충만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가정마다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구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돌을 뜨되 뜰 곳에서 뜨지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안에서 뜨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서로 맞추고 맞추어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세워가는 두 가지 지혜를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뭐요? 복음의 원리. 두 번째로는요, 성전의 원리. 복음의 원리는 예수님처럼 나를 내어주는 삶이요, 성전의 원리는 돌 뜨는 곳에서 나를 다듬고 오직 가정과 교회에서는 서로를 맞추면서 살아가는 성전의 원리. 여러분, 그 삶의 원리로 살아갈 때 진정한 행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 안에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예요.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요. 복음의 능력으로 오늘 또 살아야 해요. 평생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네 성도님들의 가정을 보면 자녀들의 가정이 행복하지가 않아요. 피눈물이 납니다. 노년이 되었어요. 젊은 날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이제 행복하셔야 해요. 그런데 서두에 말씀하셨던 잠깐 웃자는 이야기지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가정들이 노년에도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가정은 주님의 이 복음의 원리, 성전의 원리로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정에서 행복하고 교회에서 행복하여서 그 행복이 자연스럽게 세상에 전파될 때 그것이 복음이 되고 복음의 능력이 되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많은 영혼들이 우리 교회 안에 가득가득 들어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하게 지켜나가는 비결, 복음의 원리, 성전의 원리를 사셔서 진정한 이 시대의 신앙의 신비가 가정에서 체험되고 신앙생활 속에서 체험되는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자신을 내어주신 복음의 원리, 부부 서로가, 부모 자녀 서로가 자신을 내어주는 복음의 원리로 살기를 원합니다. 더불어 성전의 원리로 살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다듬는 돌뜨는 자리를 만들고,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정과 교회 안에서는 서로 맞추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천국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진정한 행복의 비결을 가르쳐 주시되 이 짧은 비결을 살아내기가 너무 힘들오니 성령님 임하셔서 가정에서 이 행복의 비결, 복음의 신비를 살아내어 우리 순천중앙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가정들은 다시 행복으로 차오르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